무슨 정청래가 되자마자 조국 사면, 조국 사면 봤어요? 조국 사면, 조국 사면. 와, 나 진짜 스트레스가 쌓여서 정청래가 되자마자 이거 봐요. 광주에 어떤 단체인지도 모르는데 저런 게 있잖아요. 막 길거리에 걸려. 어떤 단체인지도 모르는데. 정청래가 당대표 되자마자 민주주의 성지란 광주에 조국 사면 현수막이 출처가 없어. 하나같이 출처가 없는데 길거리에 막 널려. 막. 그러고 나서 정치인들은 하나같이 조국 사면 말해. 조국 사면 말해. 정청래가 당대표 되자 한 짓이 뭐야. 김어준쇼에 나가서 당대표 됐다고 보고하는 거잖아. 민주당 당대표가 당대표 됐다고 김어준쇼에 제일 먼저 나가서 보고해. 민주당 당대표가. 민주당 당대표가 어중이 쇼에 일바로 나가서 보고를 해. 와, 이래 자존심 더럽게 상하네. 컨펌 받아야 돼? 털보한테 허락 받아야 돼? 털보한테. 그러니까 털보도 보니까 정청래를 억수로 깔보는 눈치더만. 보니까 억수로 깔보는 눈치예요. 이재명 당대표일 때보다 더 깔보는 눈치더만 정청래를. 자기 아시동생 여기는 것처럼 깔보더만 정청래를. 털보가. 민주당 당대표인데도.